김홍장 당진시장이 현대제철 대기오염물질 배출 문제와 관련해 다시 한번 공식 사과했습니다. 관리 책임 문제를 떠나 당진시를 책임지는 시장으로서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권을 보호하지 못했다며 책임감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또 현대제철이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청구한 것은 법적인 문제라며 이와 별개로 오염물질 저감장치 등 시설 개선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이 문제는 명쾌하게 현대제철이 책임있게 대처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현대제철이 지금 자구책을 다방면으로 강구하고 있고 또 이런 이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지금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서산시와 진행 중인 각종 기관 유치 경쟁에 대해서도 소신을 밝혔습니다. 중부지방해양경찰청과 국가미세먼지 정보센터 등을 놓고 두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활발한 상황. 김 시장은 지나치게 경쟁이 과열돼선 안 된다면서도 에너지센터 등 기관 유치를 위해 당진시가 오랜 기간 준비해왔다며 당위성을 강조했습니다.
저희들이 중부해양경찰청과 에너지센터 그리고 지속가능발전연수원은 저희 시가 선도적으로 선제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그 행정이 중복되지 않고 예산이 낭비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각 지방정부들이 서로 윈윈하고
부곡공단 지반 침하에 대해서는 한전에서 이번 사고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용역을 이달 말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정확한 문제점이 밝혀지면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며 부시장을 단장으로 대응단을 구성해 매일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입주해 있는 기업들이 위험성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부시장을 단장으로 특별 그, 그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대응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일일 그 회의를 하고 그에 대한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문제점이 나타나면 별도로 또, 어, 그, 이 안전 문제에 대한 용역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올해부터 답보 상태에 들어선 인구 문제는 석문 국가산단과 외국인 투자 지역에 기업이 들어서면 자연스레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